100년의 스니커즈 역사가 있는 케즈. 최근에 김새론 배우가 케즈의 모델이 되었죠. 여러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는 케즈 브랜드의 역사를 함께 살펴보실까요? 최초의 스니커즈를 탄생시킨 케즈의 역사는 지금으로부터 약 100년 전인 1916년 미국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또각거리는 구두 소리가 가득 채웠던 당시의 미국에서 케즈는 구두를 불편해하는 이들을 위해 고무 밑창을 사용하여 소리가 나지 않는 편안한 신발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스니커즈는 sneak 살금살금 걷는다라는 뜻에서 유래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케즈는 1916년에 처음 스니커즈를 만든 브랜드로 바로 이 신발을 sneaker라고 지칭하면서 케즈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케즈는 1940년에 여성 전용 라인을 출시하며 편안함과 세탁이 가능한 구두라는 타이틀로 세계적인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하네요. 이 덕에 케즈 스니커즈는 마릴린 먼로, 오드리 헵번과 같은 셀럽들이 즐겨 신는 아이템이 됐다고 합니다. 그 이후 많은 셀럽들이 케즈를 즐겨 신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유명한 비틀즈 멤버 존 레논 다들 아시나요? 그의 결혼식 존 레논과 오노 요코 결혼식에서도 케즈의 신발을 볼 수 있었다고 하네요. 1980년대 영화 더티댄싱 보셨으면 아실 텐데 더티댄싱의 주인공 제니퍼 그레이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케즈의 편안한 신발을 신고 멋진 춤을 추는 명장면을 탄생시켰죠. 세계적인 팝스타 테일러 스위프트는 2000년대 케즈의 모델로 함께하며 글로벌 모델로 활동해 큰 화제를 이끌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새로운 뮤즈 김새론과 함께 케즈만의 라이프스타일 컬렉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케즈의 성장을 지켜봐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브랜드 주제로 돌아올게요.